자, 현재 대결 종료됐고요. 7시 50분 대결 종료 끝났습니다. 최대어 윽박 3수 35cm, 작약고 8수 최대어 43cm, 작약고 승리로 우선 끝났고요.
형님 까불어서 죄송합니다.
그래, 그럼 됐어. 윽박 너 족밥이네. <laughs>
어제 제가 카약 낚시를 졌잖아요. 그냥 진 것도 아니고 사이즈도 지고 마리수도 지고. 와, 이 은감탱이랑 트레일러 내 거 정리, 작사장 거 정리 1시간 반 걸렸어요. 와, 둘 다 지금 허리가 아프고 무릎이 아픈 상태예요 지금. 아, 씨발. 작약꽃이 바다 낚시 무슨 뭐 약속이 있다고 간다고 하더라고. 아, 근데 또 한 번 온 김에 바로 보내기가 조금 그래. 그래서 결론적으로 집을 간다는 거 내가 오늘 잡아놨어요. 방을 영감이 손재주가 좋잖아. 이쁘게 꾸며놓고 나한테 자랑만 해 자꾸. 야, 내가 이거 꾸몄다 저거 꾸몄다. 제 생각은 오늘은 낚시 대결은 안 하는 걸로 일단 생각을 하고 있고, 방을 열심히 꾸미는 게 좀 우선순위? 인터넷으로 이거저거 다 알아봐서 퀵으로 물건을 다 시키고, 미끼나 바늘 같은 것도 그냥 소소하게 다 싸고, 택배로도 바늘이 또 왔어. 사실 작사장이 옆에 있어요. 힘들어서 말 걸지 말라고. 나 집에 가야 되는데 씨발 이게 뭐냐, 윽박아 형 좀 보내줘라 라고 하는데 <laughs> 사실 힘들다고. 아, 나 방송 안 해. 아, 나 힘들다. 야, 윽박아, 나는 대충 꾸며주면 되지. 꾸며주고 간다 지금 이러고 있어. 살아는 있어. 숨은 쉬어요 여러분들. 2층, 그러니까 제 방 거실을 좀 멋있고 깔끔하게 꾸밀 거고, 그래서 뭐 샀지? 그거 산 게 이름이 뭐지?
타공판.
타공판 같은 거 샀거든요. 타공판 같은 거 사가지고 딱 붙이고 색깔까지. 형이 졸라 꼼꼼하더라고. 뭐 타공판 사고 바늘이랑 미끼 부족한 거 급하게 몇 개 또 낚시가게에 이미 와서 샀고, 준비는 열심히 했는데요. 재밌을지 없을지 몰라요. 그냥 일상방송이라 생각해 주시고 재미나게 한번 방 좀 깔끔하게 꾸미고 멋있게 꾸미고 한번 해볼게요.
아, 진짜 구멍 뚫으면 엄마한테 혼나겠지, 어머니한테?
아, 근데 오늘 중요한 게 벽면을 뚫어야 되거든요. 맞지 형? 안전해야 되니까.
그렇지, 그래 튼튼하지. 앙카를 받고 원래 해야지 튼튼한데 일단 박아! 일단 박아!
어디를 어떻게 꾸밀 건지만 살짝 보여드릴게요. 아, 낚시 용품들이 많이 있는데 이 용품들이 지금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정리가 안 돼 있어 가지고 집은 이쁜데 그 다음에 제가 정리도 잘 못하고 해서 형한테 부탁을 조금 했더니 형이 꾸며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요 부분에 바늘이랑 웜 같은 종류, 그리고 여기에는 로드, 여기 밑에는 릴, 요렇게 한번 꾸며볼 생각이에요 현재. 아, 노예씨, 야무지네요.
아니, 로드고 보고 빨리 갖다 버렸어요.
아, 예, 형님.
씨발 힘들어 죽겠네.
제일 무거운 거 들고 왔어. 야, 또 안 도와준다더니 또 할 때는 역시 감사합니다 형님. 역시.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우리 형. 이제 이거 하나만 들면 끝이네. 밑에 있는 것까지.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아, 여기 집을 옮겨놨으니까.
기사님이셨어요?
예.
아, 설치까지.
아, 철지까지.
예, 설치까지 해주셔야죠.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설치까지였구나.
Special guest로 윽박이 친누나. 이야.
와, 대박. 최초 공개, 최초 공개.
최초 공개야. 형이 여기 꾸며준다고 속이 시원하다고 맨날 나한테 세균맨이라고 욕을 해요. 나한테 누나가.
아, 맞아. 너 세균 매일 야, 세균.
방송 안 하고 있을 때도 나한테 세균맨이라고 하거든.
<laughs> 아, 애칭이야, 애칭.
그래서 누나가 고맙다고 밥 해주고 있어요 지금 1층에서. 와, 까만색 졸라 이쁘다. 이거 사이즈 다 잰 거거든요. 오, 타공판. 역시 집이 하얀색 배경이니까 까맣게. 이야, 작사장 그냥 치수 야무지게 재네.
요 위 봐봐, 위에. 걸친 거.
오, 딱 여기.
위 봐봐. 글루건이랑 저걸로 하게.
하자는 없지. 보수도 없지만 <laughs> 저기요, 무보수에 보수도 없지만 하자는 없는 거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laughs> 야, 이거 더 없냐? 멀티선? 짧아.
짧아?
짧아.
형 손을 키워.
야, 선을 어떻게 키워? 이게 뭐 커지냐?
손 좀 키워. 자, 일단 요쪽을 한번 박아보고. 이거 한 15년 썼어. 옛날 집부터. 알뜰하게 살아야 돼.
원래 멀티 색깔이 흰색인데 아이보리 색깔로 나오네. 졸라 멋있네.
아, 한 15년 썼는데 짱짱해. 괜찮아. 자, 작사장 실력 한번 봅니다.
안 돼, 안 돼.
오, 잘 쏘는데?
찍지 마. 안 싸져, 안 싸져.
오, 잘하는데? 오, 나 박스로다가. 아, 이야. 오, 깔끔한데? 대박이네요. 하긴 형이 전기도 다 하거든요. LED 뭐 보조 배터리 싹 다. 와, 진짜 얼굴만 모자이크 이렇게 딱 하면 멋있다. 얼굴만 가리니까 존나 멋있어 보이잖아. 손길 봐. 섬세한 거. 오, 이러면 벌써 한 개 끝났고. 오, 요거 있죠? 요거 판 하나에 6만원이었어요. 판 하나에 6만원. 오, 개깔끔한데? 이야, 오, 형 신경 써주네? 오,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를 해야 되고 하는 지금 이유와 목적, 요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거거든요. 요런 식으로. 일단 흰색깔 저 거치대 빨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아, 쏟아지진 않아요. 글루건으로 먼저 자리를 잡고 그 다음에 실리콘으로 바르는 거야. 실리콘은 절대 때려 죽여도 안 맞아. 실리콘 뜯으려면 사람이 매달리지 잘 안 될 거야. 아, 이거 글루건 바로 떨어져. 안 돼, 안 돼. 이거 안 돼. 글루건 바로 떨어져. 안 돼.
아, 뚫려면 뚫어도 되는데. 아, 괜찮아. 엄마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있어.
아, 그러면은 갖고 와.
어. 드릴 갖고 오라고?
어. 칼블럭 있어야 돼. 앙카 있어야 돼. 그 힘 받으려면 무조건 있어야 돼.
드릴. 일단 밥 먹을게. 누나가 밥 해줬어.
잘 먹겠습니다.
자격증 저도 좀 음식을 좀 태워요. 미안해요.
아, 이 정도면 노릇노릇한 거죠.
아, 맞네. 아, 맞네. 잠깐만. 코다리 존나 떴네.
아니, 미안해요. 저도 진짜 석탄 만드는 사람.
아유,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똥 좀 얘기하는 사람.
<laughs> 씨부레.
와, 불맛을 이렇게 낼 줄 아시는군요.
어, 맛있네.
맛있어.
다행이다. 지금 앞에 있는 작약꽃보다 1분 못생기기? 1분 못생기라고?
응. 내가 이겼어.
아, 씨발. 졌다.
내가 이겼어.
예, 미션 탈락이요. 아,
도전 미션 별풍선 100개 획득.
아, 인정해줬다. 아, 내가 좀 더 못생길 수 있었는데. 아, 아깝다. 아, 네가 이겼어. 내가 졌어, 내가 졌어.
감사한 건데. 예, 감사합니다.
아, 내가 조금만 더 못생겼어도 가능했을 텐데. 미안하다.
<laughs> 누나, 라면 끓여줘. 와, 표정으로 존나 욕하네. 와, 씨발. 와, 옆에 이빨이나 닦으라니.
이빨이나 닦아.
이빨 닦았어, 오늘. 와, 존나 닦아. 이빨 닦았어.
라면 먹을래?
라면?
응.
하나 먹을까? 형, 한 젓가락 먹을 거야? 두 젓가락 먹을 거야?
한 젓가락.
진짜지?
응.
오케이. 김치 꺼낼게. 안 먹고. 형, 계란 먹을래? 백반에서? 아이, 한 입 먹는다며!
왜?
아이씨.
알았어.
나 한 입 먹으라는 걸 내가 귀가 안 좋아서 잘못 들었네.
어, 나도 잘못했네. 나 네 한 입 먹은다는 줄 알고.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외국 애들이 인스타나 이런 데서 보고 라면 맛있게 먹는 방법 배워서.
어.
진짜 난 똑같이 보고 따라한 거야.
어.
<laughs> 어, 이거 뜨겁다. 어, 미안.
엄마, 작약꽃이 집에 구멍 뚫어! 엄마!
아직 벽에 안 뚫었어.
안 뚫었어?
어, 여기 타공파면 뚫었어.
아, 그래?
어.
아, 미안해. <laughs> 미안해.
<laughs> 아직 벽을 안 뚫었는데 뭔 소리하고 앉아서 임마. 똑바로 말해. 누가 뚫라 그랬어.
제가요. 제가.
야, 사다리 없냐? 아, 씨.
사다리? 아, 내 등에 올라타. 진짜 못 맡아, 진짜. 장난 안 칠 거야. 왜냐면 내가 우리 집이니까.
아, 네 집이니까.
우리 집이니까 장난 안 칠 거야.
아, 네 집이니까.
응.
있어? 아, 같이요, 같이요.
응, 안 아파?
아니, 와, 이거 저거네. <laughs> 이거 뭐냐? 왜 핫대가 걸렸냐?
야, 그러지 말고 이거 올리고 네가 차라리 의자를 잡아. 의자 잡고 의자 잡아. 그렇지, 됐어.
완전 멋있네. 개고급집. 팬분들 일부러 여기 가운데를 띄운 거거든요. 잘한 거겠죠? 여기 가운데도 일부러 띄웠고 여기도 띄웠고 그냥 디자인적으로.
이거 로드 이렇게 많아 다 안 써요, 여러분. 쓰던 것만 써요.
맞아, 자주 쓰는 거. 근데 이제 상황이랑 뭐시기 하다 보면 다르니까. 자, 일단 그래도 가까이에서 한번 보여드리고, 아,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행님아 감사합니다. 역시 행님아 고생해 주셔서 정말로.
자, 바다로 떠나라.
<laughs>
자, 바다로 떠나라. 원피스를 찾아서.
가자. 자, 일단 팬분들 자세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세히 한번 요렇게.
웜도 한번 설명해 달래.
이렇게 웜, 아, 여기 있는 거예요 팬분들. 그냥 그동안에 쓰던 거 급조해서 일단 방송이니까 이제 제가 걸어 놓은 거지. 근데 제가 다 좋아하는 웜들이에요. 그리고 로드가 진짜 너무 멋있다.
그래도 해놓으니까 볼만하다.
아, 근데 형 집이 더 고급져 보인다. 여기에다가 조그마한 책상 같은 거 두고 라인 모시기 뭐 하는 거랑 간단 세척, 그 책상이랑 의자 하나에 릴이 지금 여기에 있거든요, 릴. 요것도 이제 쫙 이쁘게 안전하게 기스 최대한 안 나도록 두고, 요 밑에는 이제 sinker 같은 거 둘 예정이에요. 맨 밑에는. 형, 진짜 다시 한번 thank you.
그래, 진짜 어머니 오시면 빨리 치워야 돼.
아, 맞네. 아, 맞네. 워킹 대결 아직 못했네.
<laughs> 각자 집에서 합시다.
아, 자, 일단 팬분들 오늘 방송 감사합니다.
<laughs>
내일 보자. 사랑합니다.
아, 갈게요.
감사합니다, 형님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어요.